너 그 소식 들었어? 고발뉴스에서 마트를 한대.
어디로 가야 돼?
가긴 어딜까? 인터넷 쇼핑몰이라고. 포털에서 고발마트를 검색해봐. 어마어마하게 많은 제품들이 은하계 최저가로 공급되고 있어.
고발마트 함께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고발마트에서 만나요. 독재 정권의 부역자가 독재를 규탄하는 웃기는 코미디가 화제다. 김종인 미래통합당 비상대책위원장이 독재 운운하며 여당을 비난하고 나서자 더불어민주당 정청래 의원이 독재 정권 부역자가 독재를 말한다고 일축했다. 정청래 의원은 삼십 일 페이스북을 통해 전두환 치하 국보위에까지 참여한 님께서 독재를 운운하다니 이건 아니올시다라며 이같이 지적했다. 이에 앞서 김종인 위원장은 국회에서 열린 의원총회에서 최근 국회가 전개되는 모습을 보면 선출된 권력이 어떻게 민주주의를 파괴하느냐에 대한 전형을 보여주는 것 같다며 선출된 권력이 권위와 독재적 방향으로 가면 종말은 뻔하다고 주장했다. 그는 또 최소한 과거 유신정권 치하에서도 국회를 이런 식으로 운영해본 적이 없다며 삼권 분립 기본원칙을 무시하고 의원 스스로 정한 법률도 안 지키는데 이것을 물끄러미 쳐다보는 대통령은 무슨 생각을 하는지 이해가 안 된다고 말했다. 김종인 위원장의 과거사 발언에 정청래 의원은 입은 삐뚤어졌어도 말은 바로 하자며 다음과 같은 예문을 제시했다. 내가 독재 정권에 부역해봐서 아는데 독재는 총선의 민의에 의하지 않고 총칼로 국회를 해산시키고 몇몇 정치군인이 입법, 행정, 사법권을 다 틀어쥐는 게 독재다. 총선에 의해 민주당이 다수당이 됐고 다수당의 다수결 표결은 민주주의 절차다라고 김 위원장은 말했어야 했다. 그러면서 정청래 의원은 민주당이 다수당이 된 게 총선의 결과물이니 어쩌겠나. 미통당도 열심히 해서 다음 총선에서 다수당이 되자라고 말해야지. 심술난 사람처럼 이게 뭐냐고 꼬집었다. 선출된 권력의 민주주의 정치를 선출이 아닌 쿠데타로 집권한 독재와 비교하다니 분노한 네티즌들의 팩폭이 이어지고 있다. 트위터 이용자 호주땡땡땡은 이미 독재의 종말 두 번이나 봤는데 새삼 뻔하다니. 다수결의 원칙은 독재가 아니다. 국민의 눈높이를 아직도 모르겠나라고 지적했다. 또 다른 이용자 케이엠알 땡땡땡은 무소불위의 친일 독재 권력을 휘둘러 국민들에게 공포와 죽음을 던졌던 미래통합당이 독재라는 단어를 입에 담을 수 있는가? 김종인 당신은 무슨 생각으로 그런 표현을 하는가? 미래통합당에 미래가 있는가? 통합이 있는가라고 일갈했다. 이 밖에도 에스엔에스상에서는 김종인 이 양반은 독재시대에 벼슬했던 사람 아닌가? 독재가 뭔지나 알고 있나? 독재의 결말은 역사가 말해주고 있다. 그 독재의 결말이 현재 문재인 정권이다. 독재의 종말 그 말은 마치 박정희 전두환을 보고 하는 말이잖아. 제목을 잘못 뽑았네요. 김종인 독재의 종말 뻔하다 자기 반성이 어울릴 듯 등의 반응이 이어지고 있다.
이상 뉴스 검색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